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일곱 시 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 방금 아, 오십이 오천이백십만 삼천구백삼십 서른여섯 개 fifty-two million one hundred three thousand nine hundred thirty-six 하다가 말면 또 너 오천만 못 읽지 또 이럴까봐 읽었습니다. 이것이 바이낸스에서 지갑으로, 야, 이거 또, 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또 기초, 어, 암기의 영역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에, 거래소에서 네, 알 수 없는 지갑, 개인 지갑으로 가는 것은 네, 매수 신호 아니면 staking, 아, 아무튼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일 년 내내 틈틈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어제도 나왔는데 오늘 또 옮겼네요. 뭐 저의 개인적인 의혹입니다만, 네, 그냥, 그냥 의혹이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 수는 없다. 알고 있는 사람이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좀 저는 드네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비트코인 저점 매수 물량 대거 유입됐다. 개인 투자자들은 뭘 좋아할까요? 네, 고점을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고래들은 뭘 좋아할까요? 네, 저가 매수 좋아하죠. 그게 바로 개인 투자자들의 팔십구 퍼센트는 손실이 나지만 고래들은 저가 매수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이 늘 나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 에스이씨 리플 소송의 임박한 종료 날짜를 밝히면서 엄청난 breakout을 준비 중에 있다 라는 기사가 오늘 여섯 시에 났는데요. 아, 리플 소송 이달 말 이야기가 서서히 나오고 있고, 중요한 것은 네, 그 거래소 판매는 투자 계약으로 간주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약식 판결에서 나왔기 때문에 약식 판결 내용이 그대로 최종 판결로 나오는 겁니다. 나올 것 같습니다가 아니라 나옵니다. 그냥 원래 그래요. 그냥 그 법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일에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법적으로 이미 끝난 겁니다. 에스이씨, 에스이씨 대 리플 사건에서 제출된 서류를 보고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아직 판결은 아니다. 이는 리플이 지난주 바이낸스 판결에 대한 통, 통지였다.
는 이야기. 그 오늘 오전에는 Crypto Moon Amsterdam이라는 이름을 사용하는 X 사용자가 언제 판결 나올 것이냐, 칠월 삼십일일로 예측한다. 그러나 시적으로 <laughs> 칠월 십삼일에 할 수도 있다. 언제 할지는 알 수 없죠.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일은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던 것이고, 이, 이 에스이씨는 이십억 달러 요청했고, 우리 리플은 천만 달러 요청했고, 네, 중재안으로 계산을 한다면 일억 삼백만 달러 정도로 아, 좀 완성이 될 수도 있겠다. 뭐 그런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의 의견은 의견일 뿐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께서 리플에 대한 확신이 있는지를 해야 되는데, 음, 예전에 그런 분들이 지금은 없더라고요. 지금은 없는데 예전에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자꾸 두루뭉술하게 이야기하니까, 두루뭉술하게 이야기하는 게 아닌데 두루뭉술하다고 생각하겠죠. 왜냐면 네, 제가 자꾸 여지를 주니까. 여지를 주는 이유는 여기가 공개방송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불법 리딩 방송이 아니잖아요. 네, 불법 <laughs> 리딩 방송이 아니고 개인 방송이기 때문에 그것도 마음대로 저기 본인의 입맛에 맞게 해석하는 분들이 네, 생기면 예, 서로 불편해지니까 제가 이제 그 여운을 남기는 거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랬더니 전에 어떤 분께서는 아, 두루뭉술하게 이야기하지 말고 나에게 확신을 주세요. 야, 저 그 말 지금도 너무나 와닿습니다. 그게 작년 언젠가 그랬던 것 같아요. 나에게 리플에 대한 확신을 달래요. 여러분이 방송하는 입장에서 이런 댓글을 받았다고 <laughs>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듣는 입장이니까 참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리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댓글에 나에게 리플 믿고 갈 수 있게 확신을 주세요. 두루뭉술하게 이야기하지 말아주세요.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네, 참 자괴감이 들더군요. 와, 본인 돈으로 하는데 나한테 확신을 달라고? 그럼 제가 확신을 주면 어떻게 할 건데? 그, <clears throat> 확신 줘서 아, 리플이 성공하면 절반 저 줍니까? 네, 소리도 없이 사라질 겁니다. 네, 그래서 야, 이분은 되게 재밌다. 네, 투자는 저렇게 하는 게 네, 아니다라는 거. 차라리 거래소에서 네, 지갑으로 옮겨졌을 때 그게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인지, 그리고 실제 진짜 객관적으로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소송은 어떻게 종결이 될 것인지, 언제쯤 정확하게는 알 수 없겠지만 어느 시기쯤 될 것인지, 금리 인하 시기는 언제쯤 될 것인지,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뭐 마운트 곡스, 뭐 독일 정부 등등의 여러 가지 비트코인과 관련된 악재들이 나오고 있는데 또 이런 것들은 어떻게 앞으로 정리가 되면서 해결이 될 것인지, 그리고 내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여러분이 내가 투자하고 있는 이 투자의 시작은 그 끝이 정말 해피엔드로 끝날 것인지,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사고를 하면서 사고, 생각사 생각하고입니다. 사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투자할 생각을 하셔야지. 네. 저한테 확신을 달라고 외쳐봐야 저는 확신을 주지 않는다. 여러분 투자이기 때문에 그렇다. 근데 이제 작년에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부분까지 여러분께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 네, 한번 분위기를 잘 파악해 보십시오. 어쨌든 이번 주는 굉장히 중요한 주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나 지금 보, 보시는 것처럼 불확실, 이번 주에 불확실성이 충분히 실릴 만한 그런 발표들이, 큰 발표들이, 굵직한 발표들이 어, 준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난하게 지금 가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께서 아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네, 그 좀 흐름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앞방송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진짜 긍정론자들은 구월부터 팔 회 연속으로 쭉쭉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이다. 뭐 그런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니까요. 그런 분위기가 이렇게 아, 지금 빨갛게 반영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음, 그렇지만 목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이 씨피아이 발표고 수요일도 에프오엠씨 청문회, 의장의 청문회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언제든지 순간적으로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 그런 것도 염두에 두면서 어쨌든 간에 여러분만의 투자를, 투자 타이밍을 잘 잡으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오천만 개 정도 수준의 상당한 양의 엑스알피의 이동은 매우 유의미하다. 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이 두 가지를 하셔야 됩니다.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리플에 대한 펀더멘탈을 다시 한번 정립하셔야 되고요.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이 전체 암호화폐 판의 펀더멘탈도 다시 한번 여러분이 확립을 시켜 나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서 해야 될 거는 그것밖에 없어요. 다른 거 뭐 가격이 오르네 떨어지네, 네, 그거는 뭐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당연히 네, 신경 쓰일 만한 그런 최근에 그런 움직임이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나의 펀더멘탈을 생각하시는 게 더 훨씬 더 유용할 것이다.
네, 우리는 오늘 내일 뭐 어떤 승부를 봐서 갑자기 뭐 떼부자가 되고 저는 그런 걸 바라지 않습니다. 저는 천천히 전진하면서 최후에 웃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최대한 많은 분들과 함께 아, 그 축배를 들 수 있는 그 타이밍이 왔을 때, 그게 언제가 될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그런 타이밍이 왔을 때 네, 같이 즐기고 싶습니다. 저는 뭐 그런 정도밖에, 그런 정도까지밖에 말씀드리지 아, 않겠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만 하시죠. 뭐 어쨌든 뭐 가격은 전반적으로 이런 분위기고 어떤 모멘텀을 기다리고 있는 분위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제는 이게 조금 위협적이었고 오늘은 서서히 이렇게 조금 어, 매집 느낌으로 나가면서 전반적인 한 영 점 오에서 한 이 퍼센트 사이에 네, 좀 상승이 생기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떨어지는 건 한순간이고 오르는 건 진짜 스물스물 올라가고, 예, 근데 이 말씀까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인생 자체가 원래 그런 거 아닌가요? 어떤 성과를 올리기 위해서는 정말 공을 들여서 오랜 기간 노력과 공을 들여야 되지만 그, 그게 흐트러지는 건 한순간이거든요. 그렇잖아요. 예. 그런 것들도 참 재밌다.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무엇보다 여러분께서 진짜 마음고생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되고, 네, 마음고생 많이 하는 만큼 네, 그 결과를 많은 분들이 보상을 받았으면 좋겠고, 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우리는 또 기뻐할 수 있겠죠. 네, 그것의 가장 기본적인 출발은 금리 인하의 정확한 시그널입니다. 그것이 이제 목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씨피아이를 통해서 더욱더 견고하게 나타날 수 있겠죠. 네, 이러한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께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구독해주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네, 드리겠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배움에 게을, 배움에, 어, 게으를 필요가 없다. 네, 그리고 배움에 돈을 아낄 필요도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백이십만 원이라면 저는 이런 말 안, 말씀 안 드립니다. 네, 백이십만 원이면 안 드립니다. 부담스러워요, 저도. 그냥 딱 수강료만 들고 오시면 강의는 다 열어볼 수 있을 것이다. 이번 주에 진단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시면, 이번 주 저점 어떻게 다졌는지 궁금하시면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아침 더욱더 활기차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